반갑습니다. 음, 약간 뜬금없이 녹화를 하게 됐는데요. 지금 시간이 날짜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로 넘어가고 있는 밤입니다. 최근에 이제 오른쪽에 띄워놓은 거 보시면은 도쿄과학대학 여기 학교에서 출원과 관련된 잡음이 좀 있었어요. 이미 출원은 끝나버렸는데, 자, 잠깐 보시면은 출원 기간이 십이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사일입니다. 네, 그러니까 출원 기간은 이제 끝났다는 얘기죠. 오늘 밤이 지나면서 끝났고요. 이십사일이 출원 기간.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냐? 뭐 어쨌거나 한국에서도 뭐 그렇게 많지는 않겠으나 공부 열심히 하신 학생들은 노린단 말이죠. 한 번쯤은 시험을 보러 가보고, 그죠? 합격 가능성이 사실 그렇게 높진 않으나 그래도 그 중에서 소수는 붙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 출원한 학생들은 이제 학교에 서류가 도착하고 나서 학교로부터 한 하루 이틀 새로 메일을 받게 되는데, 메일의 골자 내용은 뭐냐, 내용이 뭐냐, 어, 너는 출원 자격이 없다. 이게 골자입니다. 음, 출원 자격이 없다는 거는 자격이 안 되니까 시험을 볼 수가 없다. 당연히 이 입시에서는 배제된다. 합격 가능성이 아예 처음부터 없다. 이런 얘기거든요. 음, 출원 자격이 왜 없을까? 정상적으로 서류를 제출한 것 같은데, 어, 작년, 뭐 재작년이랑 비슷하게 출원을 한 건데, 출원 자격을 좀 볼게요. 모집 요강이고요. 이거 좀 넘기시면, 음, 여기 로마자 삼 번 출원 자격의 괄호 이 번 출입국 관리 어쩌고 저쩌구에 의해서 정해진 대학 입학에 지장이 없는 재류 자격을 가진 자이면서 뭐 이하의 하나에 해당할 것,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이 문제인데, 대학 입학에 지장이 없는 재류 자격을 가진 자, 여기까지 이거 읽어봤을 때는 뭐 그렇게 이상하게 해석이 안 되거든요. 상식적으로는 대학 입학에 지장이 없는 재류 자격을 가진 자, 어, 그럼 나중에 입학해가지고 재류 자격이 나오는데 문제가 없으면은 괜찮은 거 아닌가라는 게 상식적인 해석이죠. 예. 근데 뭐 각주 이 번에도 뭐 이상한 뭐 잡소리 써있긴 한데 별로 중요하진 않고, 어쨌거나. 근데 요거를, 요거를 대학에서는 이제 어떻게 해석하고 있냐면, 이번에, 음, 대학 입학에 지장이 없는 재류 자격을 가진 자, 재류 자격을 가진 자, 이거를, 음, 출원 시점에서 재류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해석을 하기로 했대요. 네, 제가 뭐 직접 통화도 해봤고 뭐 하여튼간 하는데, 자, 그럼 이게 뭐가 문제일까? 보세요. 출원 시점, 원서를 쓰는 시점이죠. 근데 그때 재류 자격을 가지고 있어야만 출원 자격이 된대요. 근데 재류 자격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일본에 있을 수 있는 자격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보통 이제 유학을 가게 되면은 유학 비자라는 게 일본에 있을 수 있는 자격, 재류 자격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유학 비자라는 거는 유학생이 받는 비자예요. 근데 아직 대학에 입학하지 않은 수험생은 유학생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수험생은 유학 비자가 있을 수가 없다. 그런데 이 도쿄과학대학에서는 이 수험생한테 유학 비자가 있어야만 출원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논리를 펼치고 있거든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해석이 이제 비상식적으로 되는 건데, 자, 근데 잠깐만 비교를 해보면 입시 요강 뒤쪽에 로마자 오 번에서 도일전 특별 추천 전형이 있단 말이죠. 이거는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EJU 점수 좀 높으면은 일본에 수험하지 않고 일본에 건너가지 않고 그냥 그 서류만으로 심사를 해가지고 합격시켜주는 전형이 있습니다. 일단 좀 이따 더 자세히 얘기하고, 네, 거기서 이 전형의 출원 자격은 아까 그 시험 보러 가는 그 전형이랑 자격이 조금 다르게 써 있는데 봐봐요. 어쩌고저쩌고에 의해서 대학 입학에 지장이 없는 재류 자격을 취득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는 자. 표현이 조금 다른 거 확인됐나요? 지장이 없는 재류 자격을 취득 가능할 것으로 예견되는 자. 근데 아까 시험 보러 가는 전형은 출원 자격이 뭐라고 써있냐? 보세요. 재류 자격을 가지고 있는 자. 이 표현이 조금 뉘앙스가 다르죠. 근데 작년까지의 모집 요강은 전부 다 이런 표현이 아니고 아까 그런 표현이었거든요. 출원 자격을, 아, 출원 자격이 아니라 재류 자격을 취득 가능할 것으로 예견되는 자. 이걸로 전부 다 통일되어 있었는데 지금 요번에 모집 요강의 이 출원 자격 부분이 표현이 이걸로 바뀐 거예요. 어, 미묘하게 바뀌긴 했죠, 사실. 어, 그래서 이렇게 바뀐 이유가 이제 이렇게 해석하려고 바꿔놓은 거다라는 게 대학의 입장인데, 뭐 좀 자세한 얘기가 있긴 한데 뭐 아무튼 아, 왜 이렇게 바꿨냐? 왜? 도대체 왜? 왜? 아, 말이 안 되잖아요, 상식적으로. 그죠? 아니, 일본에 아직 입학을 안 했는데 유학 비자가 있을 수가 없는데 유학 비자가 있어야 입학 시험을 볼 수 있다니. 그죠? 그래서 대학의 입장 중에 하나가 어떤 게 있냐면, 아니 우리가 입시를 해보니까, 대학 입장입니다. 어, 입시를 진행을 해보니까 어차피 대다수는 입학, 아, 출원할 때 이미 재류 자격이 있더라. 그래서 아무런 문제가 안 되더라. 안 되더라. 이런 입장이거든요. 이게 또 무슨 소리야. 말이 안 되잖아요, 상식적으로는. 근데, 근데 주로 응시하는 수험생은 중국 국적 수험생인 거는 아시죠? 대다수가, 뭐 절대 다수가 그럴 수밖에 없는, 그죠? 인구 구조상 그렇잖아요. 네. 근데 이 중국 국적 수험생들은 수험 공부를 준비를 어떻게 하냐면 애초에 일본에 가서 어학교에 등록하고 뭐 입시 학원을 중국인 전용 그런 뭐 유명한 학원들 있잖아요. 입시 학원을 다니면서 준비를 해요. 그러면은 일본에 가가지고 어학교를 등록을 했으니까 뭐 어쨌거나 어학 유학을 하고 있는 중인 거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얘네는 유학 비자가 있는 거예요. 네. 대학에 입학 안 했지만 이미 유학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요. 어, 그래서 얘네는 유학 비자가 있고, 이 중국인 유학생들이 절대 다수니까 학교 입장에서는 유학 비자 있는 애들이 어차피 시험 보는데 무슨 문제가 되냐, 이런 논리거든요. 어, 근데 아니 그래도 뭐 그것까지는 알겠어. 아 근데 그 굳이 바꿀 필요는 없지 않았냐, 그죠? 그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도대체 왜 바꿨냐? 아, 이게 또 이유가 나름대로 지들 주장은 있는데, 음, 올해 입학한 유학생 중에서 몇 명이 참 고생을 좀 했어요. 음, 제가 들어보니까 그 일단은 올해 입학하는 학생들까지는 조건이 이런 게 아니었단 말이죠. 음, 그냥 입학 후에 유학 비자를 받을 수 있는 거면은 문제가 없었죠. 근데 입학하고 유학 비자를 받기까지 뭐 시간 지연도 있었고, 그리고 그거를 대학에서 좀 지원을 해줘야 받기가 좀, 어, 받는 수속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대학에서 좀 어설프게 좀 지원을 한 걸로 제가 파악이 된 것 같고, 그런 바람에 유학 비자가 나오는 데까지 좀 고생을 했다. 그래서 고생을 하는 바람에 뭐 수업 듣는데도 조금 차질이 있었고, 있었고, 뭐 입학식 하는데도 차질이 있었고, 뭐 그런 사연이 좀 몇 명 있었답니다. 근데 그 제가 듣기로는 어, 그 학생들은 이미 문제 다 해결됐어요. 문제 해결되고 학교 잘 다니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학기 정도는 좀 고생을 한 거지, 나름대로. 근데 뭐 그 정도는 뭐 감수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유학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근데 하여튼간 학교 측에서는 그런 문제가 있었고, 그런 업무를 지원해주는 것도 약간 귀찮은 듯한 뉘앙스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때문에 어 이제 올해 모집 요강부터는 아예 이런 작업을, 이런 문제를 안 일으키고 싶다. 그래서 재류 자격이 있을 것을 출원 자격으로 추가했다. 뭐 그런 입장입니다. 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내용은 이해는 되셨겠으나 이제 상식적으로, 뭐 논리적으로는 딱히 공감은 안 가는 내용들이죠. 그죠? 근데 어쨌거나 그렇대요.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일본에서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중국인 국적의 수험생을 제외하고는 올해는 이제 도쿄공업대학, 아, 도쿄과학대학이라고 하죠. 도쿄과학대학 응시는 불가능할 거다. 아, 그러면은 이제 요번에 입시에서는 거의 원래도 뭐 그렇긴 했지만 어, 극단적으로 중국인들만, 중국인들만 시험을 보고 중국인들만 입학을 하는 학교가 될 거다. 너무나 아쉽게 됐다 라는 생각입니다. 예. 더군다나 여기 학교를 지원할 정도면은 평소에 공부를 많이 열심히 했을 건데, 예, 기회가 그냥 사라져 버렸네요. 네. 뭐 하고 싶은 얘기는 많은데, 음, 자, 그러면 또 학교 측 논리가 어떤 게 있냐면, 아니 뭐 그냥 도일전 입시 이거 지원하면 되지 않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 제가 통화를 하는 동안 참. 자, 도일전 입시 이거는 그 시험 보고 합격 받는 입시, 도일 후라고 해야 되나? 어, 뭐 본고사 전형이라 해야 되나요? 아무튼 이 두 개의 입시 전형은 다르죠. 엄밀히 말하면은 다른 건데 왜 다른 걸 가지고 그걸 하면 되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가 다르죠? 기본적으로 점수 기준도 다르고, 그 다음에 가장 크리티컬한 게 어, 학과, 학과 제한이 있잖아요. 도일전 입시로는 들어갈 수 있는 학과가 한 개 학과밖에 없어요. 시험 보고 들어갈 수 있는 학과는 전부 다 열려있단 말이죠. 근데 도일전 입시는 학과가 딱 한 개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이 한 개 학과는 융합이공계긴 한데 그 학과가 뭐 좋다 나쁘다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어, 나쁘지 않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어쨌거나 선택이 없는 거잖아, 선택이 이거는. 예. 분명히 다른 제도인데 왜 다른 제도끼리 비교를 하고 그거 하면 되지 않냐라는 논리를 펼치는지 이해를 할 수 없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뭐 저는 뭐 그래봐야 개인, 한 개인인데 개인으로서 해볼 수 있는 어떤 액션은 다 해본 것 같아요. 한 삼, 삼, 사 일 동안은. 근데 일단은 지금 그리고 앞으로 이 도쿄과학대학에 대해서 어, 네 가지 정도의 시나리오를 세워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시나리오는 가장 좋은 시나리오인데, 네, 문의가 많아서 <clears throat> 올해 입시는 어, 한국 수험생들도 다시 받아주기로 한다. 어, 문의가 너무 많아서, 항의가 너무 많아서 올해 입시도 다시 재검토해서 한국 수험생들도 시험을 응시하게 하게끔 해준다. 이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지만 안타깝게도 제가 볼 때 실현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다라고 보입니다. 그럼 두 번째 시나리오, 음, 그냥 나쁘지 않다, 좋다. 자, 일단 근데 올해 출원한 학생들은 이미 제가 볼 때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안타깝지만 그래도 다음으로 좋은 시나리오는 뭐냐? 내년이라도 원상복구 되는 것. 네, 사실 지금 시점에서 저는 이거라도 됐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생각이고요.
그러니까 저 말고도 좀 문의를 하시는 분도 있겠죠. 항의를 하시는 분도 있겠고, 저도 뭐 이것저것 수단 가리지 않고 하고 있긴 한데, 그래서 내년이라도 내부적으로 검토가 재검토가 일어나서 모집 요강을 만들 때 다시 원상복구 해주는 거. 그러면 내년부터는 다시 정상적으로 지원이 가능하겠죠. 예년처럼. 그 다음에 세 번째, 납품인데, 납품은 사실 납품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이긴 합니다. 이거는 어떤 시나리오냐면 올해 모집 요강이랑 똑같이 앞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출원 자격 이슈가 지속, 앞으로 계속 그런 거죠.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한국에서 준비하고 있는 수험생들이 도쿄과학대학을 응시를 해가지고 도전해보겠다 하면은 방법이 굉장히 괴상해지는데, 구월이나 시월쯤에 어학교를 등록을 하러 가야 돼요. 일본으로. 어. 해서 참, 음, 유학 비자를 받습니다. 받고 이제 십이월에 출원을 해서 일월에 시험을 보는 거죠. 근데 이러면은 일본에 적어도 한 사 개월은 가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얘기고, 뭐 공부는 공부대로 잘 되겠습니까? 거기서? 그죠? 마땅한 강의도 없을 텐데. 예. 아무튼 뭐 그렇고, 그리고 또 도쿄과학대학 하나만을 위해서 그러고 있을 수는 없는 거잖아. 사실 가성비가 뭐 그렇게 나오지 않는 거잖아요. 이 행위 자체가. 예. 어느 학교가 그렇다 할지라도 그 하나의 학교만을 위해서 이럴 수는 없는 거라고 보이고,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 시나리오대로 가면은 실질적으로 도쿄과학대학은 유학생들한테는 없는 학교가 되는 거죠. 맞죠? 네, 그 다음, 근데 더 최악이 있는데, 네 번째 시나리오. 어떤 시나리오냐? 이런 재류 자격을 요구하는 출원 자격 운영이 여러 대학으로 퍼지는 것. 네. 지금이야 도쿄과학대학 얘가 지금 이상한 짓을 한 건데, 이 이상한 짓이 여러 대학으로 퍼질 수도 있다라는 것도 솔직히 아예 배제를 못하죠. 음, 그러면은 정말 최악인데, 그렇게 뭐 가능성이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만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 없지는 않다. 네. 그런데 만약에 이 최악으로 분위기가 계속 몇 년 진행되는 동안 흘러간다. 그러면은 이제 일본 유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이게 메인이 되겠죠. 어, 이런 방식이. 그죠? 일 학기는 한국에서 공부하고 이 학기는 일본 건너가서 마무리한다. 이게 이제 자연스러운 어떤 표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최악일 때요. 음. 전 개인적으로 아, 일 번이 되면 좋겠으나 가능성이 좀 없어 보이는 거는 사실이고, 이 번이라도 되면 좋겠다. 어, 이 번이라도 되면 좋겠다. 만약에 삼 번이 되면은 이제 실질적으로는 도쿄과학대학은 없는 학교 취급되겠다. 입시에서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자, 그래서 뭐 학교에, 자, 그래서 학교에 메일도 이것저것 많이 넣었고, 어, 사실 좀 그러면 안 되긴 하는데, 학교 다닐 때 연구실 지도 교수님, 교수님들한테도 몇 분한테도 주구장, 아, 장황한 장문의 메일을 보냈고, 뭐 일부는 이제 봐주시고 답변을 해주신 분도 있기는 한데, 뭐 어쨌거나 아무튼 잘 하면은 학교의 내부에 굉장히 윗선까지는 내용이 전달이 될 것 같기는 해요. 음, 제가 보낸 분 중에 그러니까 지도 교수님이 굉장히 학교에서는 윗선이기도 해가지고 거의 한 학교 내 손가락 안으로 꼽는, 예, 그런 윗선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래도 논의가 되면은 재검토가 돼가지고 앞으로 뭐 내년 한 해 동안 재검토가 돼가지고 이거 이번 시나리오로라도 되면 좋겠다가 제 바람이고, 정말 여기저기 연락을 많이 했어요. 제 나름대로 진짜 긴 메일을 한 열 통 넘게 여기저기 보내놓은 상태고, 음, 물론 학교랑 통화도 해봤고요. 예. 근데 학교는 입장이 완강하긴 한데 솔직히 뭐 학교 사무 행정 처리하는 직원들이 뭐 뭐가 힘이 있겠습니까? 어, 그냥 매뉴얼대로 정해진 문서대로 보-, 읽어보면서 그냥 그대로 앵무새처럼 대답을 하는 건데, 참 오랜만에 벽이랑 얘기하는 느낌을 또 받아봤습니다. 예. 학교 다닐 때도 가끔 그런 느낌 받을 때가 있었는데 그렇네요. 네. 아, 사실 학교 도쿄과학대학이 좋은 소식도 있었거든요. 며칠 전에 십구일인가? 십구일에 국제타월연구대학이라는 대학에 선발이 돼가지고 인정이 돼가지고 앞으로 한 이십오 년에서 오십 년 지속적으로, 어, 일본의 최상위 대학으로서 정부의 지원을 받을 예정이었습니다. 이 국제타월대, 타월연구대학은 다섯 개의 대학이 지정이, 지정이 되는데요. 잠깐만 얘기를 하면은 다섯 개 대학 이 지정 인정 예정인데, 일단은 재작년에 토호쿠 대학이 선발이 됐고, 그 다음에 이번에 며칠 전에 도쿄과학대학이 인정이 됐어요. 여기까지 확정된 거고, 나머지 세 개가 교토 대학이 인정 후보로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일 년 동안 뭔가 요건을 좀 더 갖춰주면은 교토 대학은 인정해주겠다라는 상태인데, 에, 거의 웬만하면 될 거다 내년에, 그런 상태고, 네 번째는 아직 미정인데요. 거의 미정인데 그래도 동대, 예, 도쿄대학이 지금 일 년 추가 심사를 해야겠다로 통보를 받은 상태라 뭐 추가 심사 받고 뭐 내후년쯤에 인정이 되지 않을까. 그다음 다섯 번째 대학은 여기는 진짜 아직 몰라요, 아무도. 음. 신청한 대학 리스트는 어느 대학이 있냐면, 음, 잠깐만 더 얘기를 해보면, 어, 대충 여러분들 상상하는 데인데, 오사카 대학, 나고야 대학, 규슈 대학까지가 구제국 대학이고 홋카이도 대학은 신청을 안 했습니다. 다른 제도 신청해서 이미 받았어서 음, 신청을 안 했고요. 그 다음에 츠쿠바 대학, 아, 와세다 대학, 그리고 도쿄 이과대 이렇게 신청하는 상태고 아마 다섯 번째 자리는 여기 학교 중에 하나가 가져가겠죠. 그래서 향후 수십 년 동안 이 다섯 개 학교가 이 다섯 개 학교가 일본 정부에서 대놓고 공식으로 밀어주는 학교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도쿄과학대학이 일단 두 번째로 인정을 받은 상태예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 그거를 한번 언제 다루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런 개 뜬금 변수가 생겨가지고 참 안타깝네요. 예. 저도 좀 현타가 온 상태입니다. 제가 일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아무래도 도쿄과학대학 정도의 학교를 갈 수 있는 학생, 소수지만 어쨌거나 그런 학생들까지 쭉 지속적으로 지도를 하는 게 또 하나의 원동력이었는데 이게 안 되면은 저도 좀 의욕이 많이 줄지 않나 뭐 그런 상태입니다. 아무튼 좀 두서 없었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